은행잎이 황금빛으로 물드는 계절. 따뜻한 사람의 온기가 그리워지는 가을날. 작은 골목에서 시작된 큰 감동. 2025년 가을 구리 남양시장 골목에서 펼쳐진 맛있는 구리 제4회 놀러와 골목시장 축제의 현장입니다. 사람이 만든 감동. 골목에서 피어나다. 2025년의 가을 정취가 깊어가는 날, 구리시 수택동 남양시장 골목에서는 축제를 기다린 시민들이 모여들며 웃음과 설렘이 가득한 하루를 만들었습니다.
가위바위보! 저랑 이기거나 진 사람은
개회식에는 구리시장과 구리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남양시장은 오랫동안 지역의 삶과 이야기가 흐르는 터전이자 따뜻한 정과 사람 냄새가 살아있는 공간입니다.
여러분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한 이곳 남양시장을 구리시의 제1호 골목형 상점가로 우뚝 세운 진정한 주인공이십니다.
남양시장이 잘 발전하고 경제가 되살아나야 2호, 3호, 4호가 더욱더 활성화되지 않겠습니까?
상인의 여러분, 그리고 늘 시장을 사랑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어 남양시장 골목 특설 무대에서는 떴다. 우리 시장 최고의 슈퍼스타 노래자랑이 열리며 시장 골목을 박수와 환호로 가득 채웠습니다.
가수 다미!
무대 공연도 풍성했습니다. 가수 다미, 웃음치료사 이순자 교수, 가수 한사랑, 가수 다이아, 그리고 탈북 가수이자 구리 시민인 김소연 가수의 감동과 흥이 넘치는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뿌디고르는 이승준님! 네, 축하드립니다.
노래자랑 수상자 시상이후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 주세요. 마이크 저 주세요.
관객들의 마음을 다시 뜨겁게 만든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6시 내고향 리포터 조주한 가수. 갓과 두루마기로 멋지게 등장한 그의 공연이 현장을 뜨겁게 달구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아, 나랑 같이 오디션 프로그램 나왔던 양반이야, 이 양반. 예, 야, 인연이 또 이렇게. 야, 이놈이 뭐하는 놈인고 하니? 머리에다 갓을 턱 하고 얹어다 쓰고 어슬렁 어슬렁 다니면서 사람 잡아가는 저승사자가 아니라 이산저산 조선팔도 다 돌아다니면서 놀고 다니는 한량. 요새는 6시 내 고향에서 오마이갓. 그리고 우리 남양시장이 낳은 절세미인 특별 가수 조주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축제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한 골목상인회 봉사자들의 진심 어린 노력도 빛났습니다. 쌀쌀해진 날씨를 대비해 준비한 따뜻한 쌍화차 한 잔은 찾아온 시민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감싸주었습니다.
가위바위보! 우와!
그리고 모두가 기다린 행운의 경품 추첨 시간.
무슨 장사하세요? 놀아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만수무강 무병장수하십시오.
푸짐한 선물과 환호 속에 즐거움 가득한 축제의 밤이 이어졌습니다. 정이 넘치고 사람이 모이고 행복이 채워지는 곳. 골목시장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 시민이 함께 만들고 함께 누린 감동의 축제. 제4회 놀러와 골목시장 축제. 오늘의 따뜻한 기억이 내일의 활기찬 시장을 만들어갑니다. 다음의 축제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야 놀게 장단 때려라. 자, 오마이갓! 다 같이! 오마이갓!